주유소인데 가격이 일반 가솔린이 지금 일본에는 147엔 정도 하네요. 여기다가 세금이 10% 별도니까 우리나라의 기름값이 더 싼 것 같네요. 네. 아, 일본은 또 자전거를 많이 타고 다녀요, 사람들이. 네. 자전거를 이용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. 그리고 버스도 후쿠오카에는 버스가 많네요. 자, 일본은 도로에 그 갓길 주차를 잘 안 하는 것 같아요. 거의 이 벌금이 세다고 들었는데 어디를 가든지 갓길에 주차를 하고 있는 모습은 잘 볼 수가 없습니다. 가끔씩 깜빡이 켜놓고 주차하는 경우도 있는데 대부분은 갓길이 아니고 여기 뭐 유료 주차장에 주차를 하거나 편의점에는 대부분 주차장이 있거든요. 네, 큰 주차장에 이렇게 주차를 하고 있어요. 일본은 차고지 증명 시스템인가? 네, 그렇게 해서 차를 구입하면 지정된 장소에 주차장 증명을 해야 되는 것 같아요. 네. 주차할 수 있는 곳이 있어야지 자동차를 구입할 수 있습니다. 조용한 동네입니다.